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RPG 신수정 맵은 바로 원피스에 나오는 아오키지입니다. 얼음얼음 열매의 능력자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o 갑니다. 자, 아오키지 생각보다 근데 조회수가 많이 나왔네요. 1대4에서. 일단 Q스킬이 이렇게 얼음 새가 나가죠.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데미지는 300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30 곱하기 0레벨, 쿨타임 10초고요. 저기까지 가겠지? 와, 개넓다. Ice Block Pheasant Beak. 뭐야 이거. 편집하던 게 갑자기 나왔네. 아, 제가 편집 직접 합니다. 예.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뭐 허접하긴 하지만 썸네일도 내가 직접 만들고. 자, 일단 W Ice Body. 이거는 근접해서 하는 건데 쓰면은 이렇게 어라라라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나 이 새끼야. 자, 데미지는 일단은 0.05초당 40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0.2, 지속시간 1초고요. 근데 빙다리 핫바지 맞잖아, 아오키지. <laughs> 일단은 15레벨 찍어주고.
Inventory is full.
Q스킬 한번 더 먹어주고. 아, 이거 한번 떴어야지. 살짝, 살짝 까비. 기다렸다가 W 싹 먹어주고. 어우, 좋아요. 일단은 얘는 민캐고요. 민첩 찍어주고. 자, 바로 가볼게요. 이 스킬 파르티잔인데, 자, 데미지는 얼음창 하나당 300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민 곱하기 2고요. 쿨타임 40초입니다. 아, 그리고 얘는 따로 전용팀이 없습니다. 이 스킬 한번 써볼게요. 파르티잔, 오, 센데? 전용팀이 따로 없어요. 자, 아이스킬은 아이스 에이지 3000 곱하기 스킬 레벨 플러스 100 곱하기 0레벨, 쿨타임 100초. 아이스 에이지 범위가 이게 오집니다. 와우. 뭐 지금은 좀 약하지만 골렘 잡고 나면은 세지겠죠? 파르티전? 오케이, 넘어가고.
얘는 변신기 하나 넣어줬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살짝 아쉬워요. 변신기라도 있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T스킬도 없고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해요. 오, Q스킬 세졌다. 일단은 R스킬에 영웅 레벨이 있기 때문에 Q스킬이랑 R과 Q스킬로 아이젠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민캐였지? 페자트베 일단 세요. 점점 세지는 아오키지. 바르티잔? 오케이. 일단 레벨업을 최대한 많이 해야겠어요. 레벨업이 또 잘 되는 데는 이제 웨커문드 아니겠습니까? 웨커문드 바로 가볼게요. 요즘 아직 약하네요. 어라라라. 오케이. 오바. 자, 6만 3600. 얘는 좀 레벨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세다, 세죠. 자, 이제는 한번 써볼까요? 이 스킬. 센데? 뭐야, 왜 이렇게 세? 뭐 생각보다 센데? 스킬 데미지가? 자, 아이스 에이지를 한번 써볼게요. 아이스 에이지. 범위 오지고, 스킬 퀄리티 오지고. 오, 오케이. 아, 이 스킬이 세네. 이 스킬 한 번 더 쓰면 잡을 것 같은데? 뭐 Q 스킬이랑 R 스킬 다 필요 없었네. 그냥 이 스킬이 짱이네요. 어라라라. 오바. 죽어라, 파르티잔. 싹 날려주면은 아! 잘 가세요. 안 죽어? 실격. 자, 이렇게 해서 쿠자를 해봤습니다. 아오키지. 살짝 전용템이랑 변신기나 뭐 T스킬 같은 게 없어가지고 살짝 아쉬웠지만 그냥 무난했던 아오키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